5, 4, 3, 2, 1.
내 못하기 팀 겁나 안 되네. 잠깐만, 나 꼈어. 오우, 야, 큰일 날
한번.
네, 제가 걸릴게요.
템 깨야 될 듯? 지금 건 뺄게요. 비늘격 잡자. 토템 까는 애 먼저. 깨는 중.
형을 찍었어.
파란색은 그냥 신경 써요.
좋은데요?
공대 시너지. 죽음의 소나기. 내 말 맞음. 네모 법사가 첫 잘 봐줘요. 저 악사가 지금 풀링하러 가야 되거든.
그 볼게요.
악사 풀링. 그 다음 술사가 계속 봐줘요. 네모 술사 그대로. 토템은 좀 깹시다.
종료했어요.
어? 덩치는 건 버리고. 하는 중.
오.
왜 이렇게 안 잡히는 느낌이 들지?
그럼 이거만 딱 깨자. 지금 나온 거.
너무 약해.
어우, 야, 씨. 왜 이렇게 성장했냐, 얘네.
이거 네모 세면 죽음. 이거 네모 잘라야 돼.
됐어, 됐어, 됐어.
희충 먹고.
어우, 야, 슈퍼 먹어. 일단 풀링 준비할게요. 펜 하나. 예치니 맥스.
너무.
해찰 볼게요.
야, 못 참았다. 좀 깹시다, 이거 그냥. 해골 법사가 한번.
에?
어글 약해요. 어글 약해요. 어글 약해요. 먹고 깨야 될 듯?
매직 없어요. 눈뽕 없음.
세개 할게요.
대신 그냥 와서 그냥 때려줘. 걸리는 거 그냥 내가 나중에 땡기면 돼.
오케이. 술사 다 죽었어요.
그럼 갑시다.
하하. 힘을 알아보지 못하는구나, 알다리가. 네 중계단이 다 그런.
이상하다. 풀기 누구 봐야 되지? 법사 몸 되나? <laughs> 잠깐만.
티탄의 힘을 쓰고도 얼마나 선전할 수 있을까.
난 20초 남았어. 진기는 20초.
진기 학사는 뭐 어차피 금방 돌아가니까. 부식 바로 붙입니다. 법사 왔거든. 화지심 각도만 좀 보면서 할 거예요. 멀리 있는 거를 법사랑 술사가 자른다 생각.
눈폭 한번.
저를 법사 술사. 이거 술사가 건드려야 되고.
빨간 색깔
파란색 어디냐? 안 되구나. 안 되네. 멀리 있는 거, 여기서 멀리 있는 거, 그냥 보스한테서 멀리 있는 거를 법사랑 술사랑 또는 해줄 거야.
너무 힘들었어. 씨.
스턴 없음?
딸게요. 다시 퍼를 한 번에 깔 수 있을까?
가능할 듯?
풀 치지 말까요?
아니야, 치긴 치죠. 뭔가 불안하긴 피통이긴 해.
조심해. 조심해. 조심해라.
원래는 우리가 여기서 6마리 중에서 캐스터 둘 잡고 넘어가잖아요. 근데 그렇게 안 할 거고 잡고 갈 거예요. 아파. 얘는 못 버텨. <laughs>
좀 넣어줄까?
아니야, 희축으로 커버 안 돼. <laughs> 아닌가? 할까?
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급하면 얘기해요. 너 바로 넣어드릴게요.
소레아의 오만은 몰락을 부를 겁니다.
아니, 천천히 가자. 어차피 여기다가 비버쿨 털면은 넘어가서 어차피 빨리 못 잡겠다.
힘겨운 여정이지만 우리 길에는 한치의 어긋남도 없군요.
팝업은 해주고.
조심해.
팝업 안 된 듯? 일단?
흥미로운 유물을 손에 넣는 재주 하나는 인정하지. 검은 제국의 폐허에서 찾아냈단 얘기지. 보물을 알아보는 눈은 있는데 낄 곳 안 낄 곳 가릴 만큼 봤지만 미안 선장.
클릭.
불만 사항은 내 동료들에게
뭐 살살 가면서 하면 되겠다 이제.
네 놈들 건드릴 애적을 잘못 골랐어.
갑시다. 기버 쿨은 없고 기버 패골 체크하고
진기 10초.
블러드 준비.
금방 와요. 아유, 블러드예요?
네.
매즈 안 해도 돼요?
네.
제가 해골.
갑니다잉. 어그 조심. 어그 조심. 됐다.
조심해.
피날게요. 하고 다시 처음부터 차단.
조심해.
바로 빼요.
조심해.
술사.
조심해.
얘는 술사.
어머.
아, 괜찮아요. 다 피 많은 애 줘. 피 많은 애. <clears throat> 똑같네. 잡고 갑시다. 뭐, 혹시 칼빵 잘못 맞으면은 큰일 나니까. 적당히.
놈들의 혓바닥을 뽑아오는 자에게 금화 상자를 주겠다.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.
이노이 넘어오고. 다리.
좋아요. 웬만하면 저 바닥 깔린 곳으로 좀 서줄래요? 너무 여유있게 서지 말고 좀 약간 촘촘하게 가능하면?
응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.
악사님이랑 나랑 같이 움직이지 뭐. 아이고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화살 걸렸어.
돌릴게. 얘 또 대포 한 번 더 걸릴 거예요. 바라님 좀만 더 촘촘하게.
오케이.
대포 걸리면서 나와요. 대포 걸릴 겁니다. 여기서 한번 쏠 거예요. 바라님 자리가, 아니다, 내가 조정할게, 이거. 넘어오세요. 우리 근데 벽 쪽으로 서지 마요. 그냥 가운데 간다 생각해. 나 가만히 있을게, 그냥. 내가 가만히 있을게.
내가 전부 할게.
내가 할게.
했어, 했어, 했어.
나옵시다. 나오셔야 돼. 머리 확 돌릴 거예요. 머리 돌린다, 여기서. 알았어. 한 명 더. 전부 없다, 우리 근데. 힐러 살리는 거에 집중. 나 살려요. 오세요. 내가 돌릴게. 내가 돌려줄게. 바라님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 또 거 많은 거야, 씨.
너희가 쫓는 힘이 뭔지도 모르나
시간이 딱 맞긴 한데 더 이상 실수만 없으면 될 것 같아요.
에이.
왼쪽으로.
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냐. 직성이 풀리나?
이거 악사 차단. 악사 차단.
말라 비틀어져 죽은 것이나 박물관에 가지.
이번에 진기. 진기 따로 가요.
네 중계단처럼.
일단 법사 차단이에요.
네 중계단은 먼지가 되어 사라졌지.
올라가요. 법사 차단 준비.
난 내 중계단을 영광으로 이끌겠다.
탱커 자를 거야. 다시 악사 준비. 진기 준비.
해볼게요.
응. 탱커 볼게. 탱커 볼 거야. 탱커 볼 거야. 될 거야. 악사 차단 다시.
오, 못 믿고 잘라버렸어.
괜찮아? 갑니다. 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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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요. 짤 좀 셀 거예요. 쪽에다 대만식 갈게.
X 신망 한번 넣고.
응.
<clears throat> 이번에 X 증기 볼게요.
어. 탱커 볼게, 이거.
균열. 네모 균열. 너무 없어.
도핀 할게. 도핀 한 번 더 할게.
이번에 눈뽕. 눈뽕.
둘, 깨야 돼. 깨야 돼.
이거 뭐, 신망. X 신망.
잡아, 잡아. 다음, 해골 차단. 악사 준비해요. 악사 차단 가능해. 그 다음, 진기. 탱커 볼 거야.
그 다음 악사 다시. 법사 한번 잘라줄래요?
네.
이번에 증기 볼게요.
탱커.
아, 탱 보세요. 탱 보세요.
가운데. 예언가 잡히면 그냥 붙일 거예요. 등기.
네, 증기 볼게요. 이번에 증기 볼게요.
끄야! 탱커. 탱커, 탱커. 잘 치우고. 그 다음 악사 찾아야 돼. 악사야, 악사. 법사 한번 잘라줘가지고. 못 붙여?
네 존재를 지워주마.
<clears throat> 아니면 힐 좀 불안하면 내가 저거 해도 되는데.
그러면 힐러님이 더.
저 해충들을 없애라!
내가 깨드릴까? 구체?
그래야겠다. 안전하게 하자. 시간 괜찮으니까.
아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
응.
아, 어차피 지금 쿨기 쓰면은 현타 오니까.
별들은 내 권속이다.
내가 할게요. 신경 쓰지 마세요.
바라님 바닥 밟아줘요. 바닥 깔아놓.
heal up 되고 박을게요. 대기. 갑니다. 다 밟을 거예요. 4종까지. 네, 끝. 오면 한 번 더 다 밟을게요.
응.
경비병, 저 해충들을 없애라!
에이. 아, 어디가? 지뢰. 그치. 어디를 의심하고 있어. 이게 한 번 더 나가야 될 듯?
나갈게.
나 이거 그냥 방향 맞춰줄게, 그냥. 좀 나가줄까. 혼자 나가.
갑니다.
경비병, 저 해충들을 없애라!
한 번 더. heal up 살짝 도와줄게요. heal up 되면 갑니다. 한 번 더. 마지막 한 번 더.
엄청난 힘이구나.
아.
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라.
관통, 관통, 관통 생각.
글러브 킬까요?
갑시다. 오고.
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
아라님 이러면 구슬 먹기 좀 어렵지 않아? 이 사람?
아니요, 괜찮아요.
아니면 내가 또 먹어도 돼요.
아니요, 아니요.
없고.
우주가, 온 우주가 느껴진다.
아깝네. 다행이다.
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.
8분이지요.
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 있다.
조심. 지금 가까운 거를 <clears throat> 법사가 하고, 가까운 거에서 오른쪽을 진기가 하고, 아니다.
아니, 무슨 말이지?
아니야, 나 빨라서 먹은 거 해도 돼. 내가 제일 먼 거 할게.
그래?
왼쪽 맨 먼 거.
아예.
제가
왜냐면 여기를 내가 할랬거든. 여기가 관통자리라 가지고.
보잘것없고
아,
감히 날 방해하다니. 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 있다.
진기 쿨 없거든요.
몇 명 기억.
그 법사 제가 밟을게요. 법사님 뒤로 하세요.
아니, 제가 밟을게요, 그냥. 편해요.
네네. 네네네.
우주가, 온 우주가 느껴진다. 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 있다.
진기가 밝게 시키고 나서 이제 죽어야지 이제 이렇게 겁나 개근데. 그걸 안 시켜주네.
하나 그냥 냅둘게요.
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.
가운데 있는 거를 제가 먹을게요. 관통자리 바에. 잘 이동 준비하자.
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. 보잘것없고
아, 관통이네.
감히 날 방해하다니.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. 우주가, 온 우주가 느껴진다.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.
마무리.
앞에 앞에 조심.
가까움.
오, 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태초의 존재가 유물을 숨긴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. 우리가 손댈 물건.